안녕하세요. 아까 저기 동영상을 찍다가 말았는데 배관 교체해 놓고 지금 난방 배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광명이고요. 지금 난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녹물이 거의 다 나왔고요. 깨끗하신 것 같네요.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 분배기가 터져가지고 안 좋아가지고 고객님께서 분배기 갈아주시고 난방 배관 청소 좀 해달라고 여기 광명 쪽에 경기도 광명 쪽에 경기도 광명 쪽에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아파트예요 지금. 예, 아파트인데 교체해놓고 지금 배관 청소하고 보일러 가동하면 되겠죠. 자, 녹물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찌꺼기 같은 게 나오네요. 쇳가루인지 찌꺼기인지. 처음부터 찍으려다가 고객님도 늦은 시간이라 여기는 작은 방 같습니다. 깨끗하시죠? 여기는 작은 방. 자, 여기는 웃긴 게 메인관이 없죠. 지금 보시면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기가 메인관이에요. 이 메인하고 이쪽하고 연결이 돼 있나 봐요. 지금 보니까 원래 이쪽이 메인관 들어가는데 그렇게 설치 시공이 돼 있더라고요. 자, 보시면 메인이 원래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메인이 요 끝에 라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메인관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원칙적으로 따지면 4구 분배기죠. 4구 4개짜리. 여기는 그냥 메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땅바닥에 지금 묻혀 있는 상태고요. 메인이.
이 방이 끝나면 다 끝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자, 보시면 이렇게 쇳가루 같은 이물질이 나오고 녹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찬 것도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에어찬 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은 뽀글뽀글 하면서. 자, 이제 깨끗해졌네요. 에어찬 것도 다 나오신 것 같고, 조금 이런 식으로 난방 배관 청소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일러실은 여기 있고요. 보일러 귀뚜라미 보일러네요. 4번 타는 보일러고, 메인관이 땅바닥 속으로 묻혀가지고 어디로 들어갔냐면 이쪽으로 해서 지금 메인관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땅바닥 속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나오시고요. 다 열어놓고, 첫 번째 거는 잘못 올려서 삭제해 버렸어요. 다시 삭제해 버리고 다시 그냥 완료된 것만, 고객님 또 늦은 시간이라 또 쉬셔야 되고 하니까 완료된 것만 찍은 겁니다. 지금 깨끗하게 나오시고요. 자, 보시면은 지금 보고 있는 상태인데, 자, 그리고 지금 메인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물이 안 나오죠?
여기가
예.
거실, 작은 방, 큰 방 세 개인가 그러면 여기? 난방이? 그렇게 거실, 작은 방.
자, 이렇게 해서 분배기 교체하고 난방 배관 청소가 끝났고요. 짧게 그냥 끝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는 제가 하고 가겠습니다.